야,
안녕하세요. 예, 네, 빨리 가자.
야, 어디야?
아, 네, 저쪽이요.
잘 지내셨어요?
여기야? 괜찮네.
오, 야, 집 좋은데?
<laughs> 사촌 형이 유학을 가가지고 몸만 잠시 들어온 거예요.
어?
너 이제 여친만 생기면 풀옵션 완성이겠다?
이제 막 이사 와서 여자는 생각도 없어요.
<laughs> 야동은 좀 없냐? 야, 너 여기 혼자 앉아서 저기 달빛 보면서 딸딸딸 하지?
에이.
아, 새끼 여전하네 저거. 야, 경식이 새끼 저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독서실에서 딸딸이 치고 내 옷을 다 닦았다.
진짜요?
어.
아니 근데 그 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어떡하죠?
괜찮아. 여튼 그때 생각만 하면 박경식이 그 삼족을 멸해야지 아주 그냥.
네 잘못이지. 네가 내 술련당구 이십삼 권인가 그거 슬쩍 해가지고 내가 빡친 거 아니야.
야, 그거 내가 안 훔쳐갔다고. 아, 새끼 이거 진짜. 야, 여튼 또라이 짓 좀 그만 좀 해라.
야, 내 나이가 몇 갠데.
아.
고일, 이 때가 딱 피크였지. 그때 참 재밌었는데.
<laughs>
그 시절 빼면 난 시체지. 에이.
밥은 잘해 먹냐? 아휴.
야, 근데 잠자리 옆에 성경책 있으면 나중에 여자랑 분가분가 할 때 좀 그렇지 않냐?
아, 진짜.
그래서 어머니는 안 힘드시대냐?
아유 뭐 맨날 똑같죠 뭐.
하늘에서 하나님이 몰카 보듯 보는 거지. 야, 이 새끼 고생 많다! <laughs> 이러면서.
아, 형 아름다운 사랑이 그게 뭐예요?
사랑? 예수님 랩하는 소리 하고 있네.
야, 치맥 시켜. 형이 쏠게.
어, 진짜요?
어.
그러면 두 마리의 쌤이 기천.
야, 무슨 대낮부터 이천이냐.
그래봤자 맥주 네 캔밖에 안 되는데. 에휴, 시키는 소주인데.
아, 야, 시켜, 시켜, 시켜. 요즘같이 대도가 되냐.
그러니까요. 작년부터 내놨다는데 지금까지 안 팔렸다고 그러더라고요.
일찍 내놓으셨네.
아, 경식이 형 자는데요.
아, 저 새끼 진짜.
딱 시켰지?
아닌데. 좀 오래 걸리네.
아, 한 시간 지난 거 같은데. 야, 빨리 가서 전화해봐.
아, 네. 주문한 그 이 단지 이백이 동 천백일 호인데요. 그 아직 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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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니요, 아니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네. 아, 다음에 시킬게요. 네. 네네, 네.
야, 뭔데 그렇게 전화를 공손하게 받냐?
아, 그 배달 알바가 우리 거 배달하다가 그 사고 났다는데요.
어? 야, 많이 다쳤대?
네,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사장님 목소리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막 이렇게 막 떨리던데.
아, 치명 먹기 힘드네. 빨리 다른 데 시켜라. 배고프다.
야, 좀 그렇다. 먹지 말자.
먹지 말자고? 왜?
아, 이제 배달하던 애가 사고 났다는데 좀 그렇잖아.
그러니까 다른 집에 시키라고.
야, 이 집이나 딴 집이나 우리 거 배달하다가 사고 났다는데 뭔 또 배달을 시켜.
우리가 사고 냈냐? 새끼 웃긴 놈일세.
야, 좀 미안한 마음이라도 안 드냐? 사람이 죽었을지도 모르는데.
야, 야, 오버하지 마. 그러면 막 세상에 할 게 뭐가 있냐? 어? 무서워서 뭐 배 타고 제주도로 가겠냐? 운전은 또 어떻게 해? 총 맞아 뒤질까봐 미국은 못 가겠네? 어? 다 팔자 소관이야.
우리 먹을 거 배달하다 사고 났다고 새끼야. 너 아무 생각이 안 드냐?
하, 깝깝하네. 걔가 잘못했을 수도 있지.
야, 박경식, 너 내가 한마디만 하자.
뭐, 두 마디 해도 돼.
나 먼저 간다.
왜 그러세요?
응, 나 갈게.
철호야, 나 여기서 자고 가도 되냐?
아, 네, 그럼요. 예. 되죠.
철호야, 나 일하러 간다. 너 자라.
열일곱 살. 딱 제 동생 나이네요. 고생했어요. 그곳에선 돈 걱정하지 말고 편히 지내길 바랄게요.
고일, 이 때가 딱 피크였지. 그때 참 재밌었는데. 그 시절 빼면 난 시체지.
야, 다른 땅 밟고 산다고 다른 사람들 아픔 모른 척하지 마. 다 같은 하늘 아래 사는 사람들이야. 나 먼저 간다.